거북손. 이게 거북손. 오늘 다른 장비도 안 가져오고 그냥 칼하고 봉지만 가져왔는데 이 큰 게 있어갖고 그냥 보고 못 지나가나. <laughs> 장갑도 안 끼고 하고 이거. 응. 못 이기다. 과도칼 한 개 배를 열어하고 따야지 뭐. 큰 게 잘 없는데 오늘 눈에 띄네 이게. 준비 없이 와야 뭐가 있다니까. <laughs> 손 다 까지겠네. 그렇죠. 치마 부지런한 먹을 거 생긴다고. <laughs> 여태까지 집에 누워있다가 편집하고 있다가 바람 쐴 겸 나왔는데 또 이런 게 있을 줄 몰랐네. 떨어질라. 났어, 방금. 왜? 여기다 큰 게 있는데 이거 손이 안 자르겠는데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꼭 새벽 끼겠다. <laughs> 큰데 아깝네. 폰을 놓고 오세요.
바다 올 때 이 집게 하나 가면 굉장히 유용해요. 내가 그물 망도 있는데 가까운 데는 집게를 솔솔 잡으면 힘도 안 들고 빨리 잡을 수 있고, <laughs> 물에 안 들어가고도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. 얼마나 좋아. 내가 본래 여름에는 이 수경 끼고 물속에 들어가고 잡는데 요즘 물에 안 들어가 본 지가 꽤 오래됐네. 이제 나이가 드니까 물속에 들어가는 게 겁이 슬슬 나. 이제. <laughs> 그물로 뜨든지 이 집게를 이용해가지고 힘 안 들이고 이제 살살 따먹는 거지. 그냥 있는 데만 잘 알면은 다 딸 수 있어요. 지금 여기도 지금 좀 따개비 큰 거 있는데 파도가 쳐서 딸 수 있을랑 모르겠네. 파도가 안 치면 이거 다 따겠는데 큰 게 많은데 아깝네.
톳도 자연산 톳이 많아가지고 이거 좀 많이 따놨어요 지금. 톳이 억수 많이 났어요. 이게 얘도 있고. 이거는 이제 한번 따보죠. 한번 따보겠습니다. 판 끄고. 자, 칼 가지고 껍질이가 고여 있는 거 다 땄습니다. <laughs> 왕거리 땄어, 왕거리. 내가 조금만 노력만 하면 이래 먹을 게 생긴다니까. <laughs> 금방 고동도 여기 많이 따놨고. 금방 딴 거. 잠시만. 저거 많이 잡은 건데. 위에 사람들이 나보고 뭐 잡느냐고 물어보는데 들리지도 않기고 보이지도 않기고. <laughs> 자, 오늘 이제 그만큼 먹을 만치만 잡고 갑니다. 자, 아까 낮에 잡아온 고동하고 따개비 이런 거 뭐 그냥 알 그냥 주워 먹으면 돼 이거. <laughs> 거북손. 오늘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가고 맨손으로 이마 따면 많이 딴 겁니다. 이또 값으로 따지면 한 3, 4만원씩 될걸요. 두 잔만 먹겠습니다. 안주 양으로 보면은 소주 한 몇 병 먹어야 되는데 요즘 옛날하고 달라갖고 많이 못 먹거든요. 그냥 맛으로 조금씩 먹겠습니다. 뭐 그냥 먹으면 된다니까.
자, 한 손으로 촬영하려니까 미리 까놓고 됐습니다. <laughs> 쫄깃쫄깃한 게요. 맛이 죽이네. <laughs> 좀 드시고 가세요. <laughs> 혼자서는 이 손이 두 개밖에 없어갖고 이렇게 그만 먹겠습니다. <laughs>